정부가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도입을 선언하면서 부동산 수용자들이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특히 서울 전 지역과 수도권 일부 등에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될 예정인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수요자들은 서울 인접 지역 신도시로 눈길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조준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십이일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은 서울 전역과 경기 과천 분당 등 서른한 개 투기과열 지구 중 주택가격이 급등하는 곳을 대상으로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를 도입한다는 개편안을 발표했습니다. 이로 인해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등에선 신축 아파트는 강세를, 재건축 아파트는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정부 규제로 향후 공급이 줄 수 있다는 분석이 지배적이기 때문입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 서울 인접 지역인 평택 고덕 국제신도시에서는 꾸준히 분양이 이어지면서 수요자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근본의 민약, 어, 분양가 상한제가 민간 택지까지 확대 적용되면서 수도권에서 최대 십 년까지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투기과열지구 아닌 고덕 신도시 내 삼 년 전매 제한밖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투자 수요 자체가 고덕 신도시로 많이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고덕 국제신도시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삼 단계 개발도시입니다. 일 단계 서정리 역세권 중심 개발, 이 단계 행정타운 중심 개발, 삼 단계 국제교류단지 중심 개발 등이 순차적으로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또 사통발달 교통도 평택 고덕 신도시를 상징하는 단어 중 하나인데요. 일 호선 서정리역과 에스알티 지제역이라는 교통 편의성을 갖췄습니다. 더불어 공공시설, 교육시설 등의 생활 인프라가 새롭게 형성되고 있어 인근 주거환경 개선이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고덕 신도시는 국내 대표적 삼 세권입니다. 삼 세권이란 삼성과 세권이라는 신종 합성어인데요. 삼 세권이 주목받는 이유는 삼성전자가 인근에 위치해 일자리 창출과 함께 지역경제 선순환을 이끌 것으로 기대되기 때문입니다. 실제 삼성반도체 공장 일 라인을 통한 직접 고용만 팔천 명 수준이고 이로 인한 연간 세수는 천억 원에 달합니다. 여기에 내년 이 라인이 추가 가동하고 삼 라인과 사 라인 증설 계획이 원활히 추진되면 추가 파급 효과도 예상됩니다. 또 삼성전자 외에도 이백 곳에 달하는 협력사 역시 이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고덕 신도시는 총 삼 단계로 개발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서정리 역세권 개발로 되어 있어서 이미 분양이 완료되었고, 이 단계 사업지는 행정타운 개발로 예정이 되어 있는데, 어, 특히 삼성전자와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서 삼성전자의 배후 주거 수혜주로서 크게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삼 단계 사업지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조성이 될 계획으로 국제교류단지를 중심으로, 어, 개발이 계획이 될 계획입니다.
아울러 고덕 신도시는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뿐 아니라 장단과 송탄, 진위일반 산업단지와 엘지 디지털파크 등도 가까워 직주 근접성이 좋은 배후 주거지 역할을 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정부의 부동산 규제가 지속되는 가운데 개발 호재, 직주 근접성, 편리한 교통이라는 무기를 가진 평택 고덕 분양 신도시가 부동산 시장에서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며 수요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빡센뉴스 조준혁입니다.